SK텔레콤 서버에서 확인된 악성 코드가 25종까지 늘어났고 2600만 여 건 이상의 가입자 식별키도 유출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SK텔레콤 침해 사고 민관 합동조사단은 19일 정부 서울청사에서 2차 조사 결과를 발표하면서 SK텔레콤 서버 23대에서 악성코드 25종이 확인됐다고 밝혔습니다. 조사단은 유출된 유심정보 규모가 9.82GB며 가입자 식별키 기준 2695만 7,749건임을 확인했는데요. 조사단은 1차 발표 후 공격을 받은 정황이 있는 서버를 추가로 18대 식별했습니다. 23대 가운데 현재까지 15대는 정밀 분석을 마쳤으며 8대는 5월 말까지 분석을 마칠 예정입니다. 분석이 완료된 15대 중 2대는 개인정보 등을 저장한 서버로 파악되는데요. 이 서버는 통합 고객인증 서버와 연동되는 서버들로 고객 인증을 목적으로 호출된 단말기 고유식별번호를 비롯해 다수의 개인정보가 저장돼 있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다만 조사단은 정밀 조사를 한 결과 방화벽 접속 기록이 남아있는 2024년 12월 3일부터 2025년 4월 24일까지 기간에는 자료 유출이 없었다고 설명했습니다. 최초 악성 코드가 설치된 시점부터 접속 기록이 남아있지 않은 기간 2022년 6월 15일부터 2024년 12월 2일까지의 자료 유출 여부는 아직 확인되지 않았다고 밝혔는데요. 이에 따라 해커가 이미 3년 전에 악성 코드를 심어 일반 개인정보를 비롯해 유심 복제가 가능한 핵심 단말기 고유 식별번호, 가입자 식별번호 등을 빼냈을 가능성을 배제하기 어렵게 됐으며 또 해커가 개인 통화 기록을 빼냈을 가능성도 있는 것으로 해석됩니다. 조사단은 지난 14일까지 SK텔레콤의 리눅스 서버 3만 대를 총 4차례 점검했고 다음 달 말까지 윈도우 서버와 기타 장비 등으로 점검 대상을 확대합니다. 조사단은 6월 말 최종 조사 결과를 발표할 예정입니다.